시작. <clears throat> 시작. 시작. 어, 그것부터 해야지. 팔 더하기 오가 생각이 잘 안 나네. 아까도 그러더니. 시작. 음, 하나가 좀 이상하군요. 사 단 한번 외워볼게요.
네.
시작.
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삼, 십이, 사, 오, 에?
어허. 사, 삼십이. 그 다음에 사, 사,
사, 사,
십이에다 사를 더하면 또,
십육, 사, 오, 이십, 사, 육에 이십사, 사, 팔에 이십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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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육 다음에는 사, 칠.
아, 사, 칠에 이십팔, 사, 칠에 사
연습 많이 했어요? 많이 못했어요?
했어요.
그럼 이번 주에 또 조금만 더 연습해서 팡팡 나와야 돼요.
네.